글로벌 시대인 세계 무대에서 우리나라의 관광 브랜드 가치를 한층 높이고 대규모 외래 관광객 수요가 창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관광산업은 앞으로 우리 경제를 이끌고 갈 어느 산업보다도 중심 산업으로 성장 잠재력이 크고 고용 창출과 이와 획득을 통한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큰 고부가가치를 창출한 전략 산업입니다. 따라서 관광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제천만이 보여줄 수 있는 관광 자원을 개발하고 더 큰 친절과 서비스로 관광객에게 감동을 주어야 합니다. 또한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고 종사자들의 환대의식 속에 교양과 개선을 통하여 경쟁력을 강화하여 관광의 중심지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합니다. 존경하는 수상자 여러분, 글로벌 시대의 관광의 세계화를 열기 위해 우리 모두가 철저한 주인의식으로 준비하여 세계 경쟁력에서 도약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개개인이 운영하는 블로그에 제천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앞으로도 많은 소개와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제천시 관광산업 발전을 위해 많은 관심과 노력 속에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에는 희망과 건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대기빈 여러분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천시가 후원하고 충청북도 관광협회가 주관한 제천시 우수블로거 선발대회 시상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흐리지? 이상하다. 흐리지? 됐다, 됐다, 됐다.
사진을 보내라고요. 알아서 나한테 그냥.
네.
네, 제천시민 금희혁 우리 그 블로거 최우수상 선발 한 말씀 해주시죠, 소감.
뭐 이렇게 축하할 건 아니지만 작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취미생활이 이렇게 좀 큰 결과물을 얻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평소에도 제천 사랑이 남다르신 것 같은데 언제부터 이렇게 블로그 활동을 열심히 하셨어요?
그렇죠. 예. 블로그 활동은 2년 전부터 했었습니다.
예.
예, 2년 전부터 하고 부분적으로 취미생활 하다가 주변에 어떠한 그 산을 다니면서 취재 비슷하게 해서 이런 사진 찍은 것들이 좋은 결과물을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이제 금희혁 선생님이십니다. 네.
이거 저래요, 저요.
이게 선생님하고 사모님하고.
네, 역마살하고 예쁜 영어쌤.
역, 아. 근데 안양에서 계시면서 제천을 이렇게 홍보해 주시고.
그렇지. 블로그는 뭐 전체적이니까.
야, 오늘 얼굴도 인상도 좋으시고.
담당관실이라고. 오늘 잠깐 내려오라 그랬더니 뭐 아니요, 보고 싶어 하더라고.
제가 올라가서 가르쳐드리고.
어, 그러시겠어? 아니, 책 저기 책을 갖다가 했더니 여러 가지 갖다 줬는데 뭐 한번 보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최우수 블로거. 아, 이게 블로그에 상세하게 설명이 돼 있네.
다 안 가봤다고.
이렇게 사진으로 해서.
그럼 예, 그게 좋지.
인사드리고 어느 실이요?
그 바로 위에 비전 홍보 담당관실에 가시면 그냥 홍보 전.
비전.